케빈 듀란트가 브루클린을 방문했습니다. 듀란트가 농구화를 손보고 있던 왓슨을 봤네요. 오픈이나 다름없었죠. 너키치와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는 듀란트. 타이밍 좋았던 바운스 패스를 and one으로 연결짓는 너키치입니다.
Nurkic, when he sets this pick, keeps the angle for Kevin Durant to still deliver the basket, having an excellent game.
존슨이 손을 뻗어봤지만 반칙을 내주고 마네요. 이번엔 너키치가 듀란트를 보고 연결합니다. 미들 점퍼를 쏘아 올리는 케빈 듀란트.
Kevin Durant just
삼 쿼터 들어 계속 사기를 치는 지구 일 옵션. 알고도 막기 힘든 풀업 쓰리를 꽂아버리네요.
Durant putting on a show here.
듀란트를 혼자 막는 건 불가능하죠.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냅니다. 멘탈을 파괴시키는 지구 일 옵션. 골밑에서 수비수를 완벽히 속인 듀란트입니다. 존슨이 뜨는 걸 보고 유로 스텝을 시전했죠.
Watch this drive here from Kevin Durant. The rip through to his right.
스무스하게 더블팀을 벗어난 듀란트. 너키치의 패스를 받아 그대로 꽂아버리네요. 피닉스의 소금쟁이가 날아오릅니다.
his ability to pass just hits Kevin Durant in the stride, and once he elevates,
코너에 자리 잡은 부커에게 연결하는데요. 브리지스 앞에서 삼 점을 꽂아놓고 그의 세레머니를 따라하네요. 높은 효율로 삼십삼 득점이나 올린 케빈 듀란트입니다. 하든을 완전히 놓쳐버린 워싱턴 수비수들이죠. 그대로 삼 점을 얻어맞는군요. 압디아를 앞에 두고 풀업 쓰리를 던져보는 레너드. 농구 참 재밌게 하네요. 존스가 앞선 쿨리발리의 위치를 잘 파악했죠. 존스 to 쿨리발리의 파괴적인 alley-oop. 웨스트브룩이 어그로를 끌고 파월에게 연결합니다. 완벽한 오픈 찬스를 성공시키는 파월. 농구도사다운 속공 플레이를 보여주는 하든이죠. 타이스에게 제대로 밥상을 차려주네요. 압디아의 알을 까버렸군요. 레너드의 묵직한 움직임은 명불허전이죠. 개구리처럼 폴짝 뛰는 쿠즈마와 쿨리발리. 하든이 이번엔 자신의 알을 까버립니다. 패스받은 레너드가 묵직하게 올려놓네요. 웨스트브룩이 환상적인 playmaking을 보여주죠.
침착하게 and one까지 얻어내는 플럼리. 웨스트브룩이 농구 그 자체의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Spin move에 이어 no-look 패스까지 시전하네요. Fun guy를 웃게 만드는 플레이였죠. 압디아가 그대로 몸으로 밀고 들어가는데요. And one을 얻어내는 데니 압디아. 공을 살짝 놓쳤지만 다시 잡아 잘 마무리했죠. 쿨리발리가 저돌적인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추가 자유투를 뜯어내는군요. 머레이가 골밑에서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수비수 두 명을 날려버린 머레이의 fake. 고든의 bounce 패스도 정말 좋았죠. 에스지에이가 막히자 홈그렌에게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이걸 고든이 발라버리네요. 에스지에이가 예리하게 골밑으로 파고들죠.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포터가 공을 전달받고 골밑으로 진입하는데요. 백보드를 맞춰 집어넣네요. 케이씨피가 수비를 벤치로 보내고 side step back three를 던지죠. 정확히 림을 가릅니다. 시간이 없는 상황, 미치치가 그냥 던져보네요. 그대로 꽂힙니다. 잭슨이 터프하게 한번 올려놓는데요. 포터가 putback으로 마무리하네요. 공격 리바운드를 따낸 나지가 과감하게 올라가 보는데요. 소금쟁이의 벽에 막히네요. 돌트가 묵직하게 베이스라인을 타고듭니다. 그대로 밀려 날아가는 왓슨. 미치치가 위긴스에게 kick-out 패스를 연결하죠. 깨끗하게 그물을 갈라버립니다. 무서운 속도로 추격하는 오클라호마. 기디의 패스가 너무 좋았네요. 이번엔 에스지에이가 윌리엄스에게 찔러줍니다. 날아올라 두 손으로 찍어버리죠. 돌트가 더 깊숙이 들어가 올려놓네요. 멍하게 쳐다봤던 덴버 수비수들. 잭슨이 고든의 스크린을 받고 달려듭니다. 홈그렌이 떡블락을 시전해버리네요. 기디의 매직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덴버 수비수들을 모두 바보로 만들었네요. 머레이가 top에서 시간이 없자 던져봅니다. 계속해서 리드를 유지하는 덴버. 기디가 골밑에 자리 잡은 홈그렌을 봤죠. 고든이 또 한 번 막아냅니다.
Gordon.
He just went straight up and then just.
브라운에게 빠르게 전달하는 고글남.
Christian Braun, yeah, there you
침착한 마무리였네요.
Getting aggressive.
고든이 요키치에게 배운 걸 써먹습니다. 브라운이 이를 미스하자 reverse putback slam을 찍어버리는군요. 미치치가 굉장히 침착한 플레이를 펼쳐 보이죠.
Micic caught inside. Murray came over, tried to block the shot instead.
월레스가 과감하게 일 대 일을 시도합니다.
Wallace drives, hangs, and
결국 잭슨을 제쳐내고 득점하네요.
the hustle.
돌트가 터프하게 외곽슛을 던져보는데요.
The air long enough, no good.
소금쟁이가 지붕을 찍고 내려오네요. 돌트가 fake로 완벽한 오픈 찬스를 만들었죠.
By three is good.
마포주를 날려보내고 삼 점 슛을 작렬시키네요. 에스지에이가 토네이도를 일으켜버립니다.
Jay spinning, fouled and
반칙을 범하고 마는 머레이.
got raked by Murray.
이번엔 혼자 속공을 전개해보는 에런 고든. 힘으로 우직하게 올려놓네요. 케이씨피가 빠르게 하프코트를 넘어 속공을 전개합니다.
Who's that kicked off?
하지만 돌트의 끈질긴 수비가 빛을 발했죠.
Hustling back into the play to prevent the fast break.
머레이가 고든에게 슬램덩크 콘테스트를 열어줍니다. 오십 점 만점짜리 덩크네요.
Well, the coaches are talking in case they're.
에스지에이에 공을 넘겨주고 싶은 월레스. 여전히 썬더공이 선언되는군요. 기디가 줄 곳을 찾다 홈그렌과 눈을 마주쳤죠. 침착하게 오픈 쓰리를 꽂아넣는 소금쟁이 홈그렌. 클러치 삼 점포를 터뜨린 챗 홈그렌이었습니다. 공을 따낸 소환이 골밑으로 침투하네요. 기어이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프랑스 개인이 일 쿼터 초반부터 사기를 치죠. 절대 막을 수 없는 높이. 샌안토니오의 패스워크가 점점 더 좋아지네요. 바셀 to 소환의 alley-oop 플레이. 바셀이 자신의 체공 능력을 과시합니다. 말도 안 되는 hang time을 보여주는 데빈 바셀. 소환이 반케로를 상대로 기민한 움직임을 가져가네요. 엄청난 pivot 플레이와 마무리를 보여주는 제러미 소환. 반케로가 수비수 둘 사이로 잘 찔러 넣어줍니다. 묵직하게 내리꽂는 형 바그너. 오늘 골대에 불만이 많아 보이는 형 바그너죠. 이번엔 한 손으로 파괴시키는군요. 웸비가 골 밑에 있다면 올려주면 알아서 득점합니다.
On his tiptoes.
잉글스가 등 뒤에서 슬쩍 밀었죠.
Hand pushing the back, no question about that.
오늘도 passing 센스를 발휘하는 웸비네요. 맥더멋의 컷인을 잘 봐줬습니다.
Okay, I was
동생 바그너가 롤 들어가는 아이작을 보고 올려주네요.
Veteran would know. And now the finish.
두 손으로 잡아 찍어버리는 아이작.
go see this is
반케로가 환상적인 baseball 패스를 시전했죠.
Ahead to a streaking
왼손으로 마무리하는 동생 바그너.
Paolo giving the touchdown.
playmaking에 재미를 들린 바그너군요.
Franz Wagner to a streaking Banchero who finishes.
이번엔 반케로에게 kill pass를 넣어줍니다.
Now look at this.
웸반야마가 또 고무고무를 시전하네요.
Paid off.
기괴한 샷으로 득점 성공.
Uh, good ball fake.
펄츠가 반케로에게 뒤로 슬쩍 내줬죠.
Banchero around Champagnie and lays it in.
둘 사이를 가로질러 and one을 얻어냅니다.
It off to Markelle.
석스가 바셀의 공을 뺏어내고 달리네요.
By Jalen Suggs. He's got numbers. Finds Wagner.
동생 바그너도 한 덩크 하는군요.
Franz with the
반케로가 소환을 제치고 rim attack을 시도합니다.
to Banchero who
림에다 강력한 펀치를 먹여버리는 반케로.
Has been really good.
아무도 막을 수 없었죠.
One dribble, and you knew that was coming. You saw
석스의 deflection이 반케로에게 가네요.
coming. Another turnover by the Spurs.
정말 수비가 좋은 선수입니다. 이번엔 샌안토니오가 공을 뺏어냈죠.
just takes it right away from him.
웨슬리의 호쾌한 마무리. 바셀에게 오픈 찬스를 만들어주는 존스. 아직 십삼 점 차네요. 존스가 바셀의 슛감을 확인합니다. 이제는 오 점 차. 오늘 소환의 움직임은 정말 좋은데요. 반케로를 농락하는 소환의 골밑 무브. 하지만 아쉽게도 패하고만 산왕. 미네소타가 좋은 패스워크를 가져갑니다. 에펠탑의 two-hand slam으로 마무리.
Ball game twelve to eleven.
이게 big man의 움직임인가요?
Penetrating and laying it in.
탱크처럼 밀고 들어가 마무리하는 타운스.
Went out to the corner to give Towns.
클레이버의 패스를 받은 홈즈가 바로 올라가는데요.
Swatted.
에펠탑의 높이를 너무 간과했죠. 다시 한번 득점을 시도하는 홈즈.
Drive on Gobert.
에펠탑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번 시즌 미네소타의 패스워크는 정말 좋네요. Big to big alley-oop을 성공시키는 미네소타. 전반전 마지막 공격을 시도하는 타운스죠.
이 선수는 삼 점이 주무기입니다. 얼마 전 무려 열 개의 삼 점 슛을 꽂아넣기도 했죠. 타운스의 삼 점 슛이 아깝게 튕겨나오는군요. 맥데니얼스의 집중력이 좋았습니다. 타운스는 패스도 미쳤네요. 기괴한 패스를 날리는 타운스. 고베어를 날아오르게 만들었죠.
Third assist to Rudy. He's got one to
유기적인 패싱 게임을 계속 성공시키는 미네소타. 에드워즈의 환상적인 바운스 패스입니다. 타운스가 폭발적인 움직임으로 수비수를 제쳐내네요. 저돌적인 레이업으로 and one까지.
Forceful right there and strong finishing through contact.
뉴올리언즈에도 소금쟁이가 하나 삽니다. 고무고무 fadeaway. 센군을 상대로 밀고 들어가는 잉그램이죠. 정말 과감한 움직임이었네요. 센군이 튀르키예 스핀을 두 번이나 쓰는군요. 하지만 잉그램에게 막히네요. 그린이 환상적인 드리블로 수비수를 찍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어진 강력한 토마호크 슬램. 완전 속아버린 맥컬럼. 그냥 피해버린 머피였죠. 발렌슈나스도 힘에서는 밀리지 않습니다. Fadeaway 점퍼 작렬. 이번엔 face-up으로 파고드는 발렌슈나스. Finger roll로 가볍게 올려놓네요. 마샬이 수비수 어그로를 제대로 끌었죠. 승부에 쐐기를 박는 플레이. 포틀랜드를 방문한 릴통령 데미안 릴라드입니다. 팬들의 기립박수를 받는 릴통령. 사슴군단이 멋진 댄스도 선보이는군요. 릴라드가 기습적으로 스틸에 성공하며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 순간 일 점 차 리드하는 밀워키. 사이먼스가 포틀랜드의 영웅이 되려고 하죠. 환상적인 Euro step과 냉정한 floater까지. 로페즈가 수비수 한 명을 벗겨내고 던져봅니다. 회심의 삼 점 슛이 불발되고 마는군요. 야니스가 일부러 자유투를 실패했지만 브록던이 따내네요. 친정팀에 패하고만 릴라드. 갈랜드가 모블리에게 영양제를 투입합니다. 수비수와 부딪히면서 올려놓는군요. 갈랜드가 커닝햄을 완벽히 속였죠.
뒤늦게 따라가 봤지만 자유투만 헌납합니다. 갈랜드의 사 점 플레이. 디트로이트가 안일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공을 가로채 손쉽게 득점을 올리는 갈랜드. 미첼이 passing lane을 차단하고 달립니다. 침착하게 수비수의 위치를 보고 올려놓네요. 모블리에게 줄 듯 말 듯 본인이 해결해버리는 갈랜드. 가볍게 왼손으로 올려놓았죠. 미첼이 코트 위에서 마법을 부리는군요. 메릴에게 환상적인 식도 패스를 연결합니다. 미첼이 과감하게 한번 혼자 올라가죠. 아이비가 chase down block을 노렸지만 실패했네요. 미첼이 커닝햄에게 막히지만 다시 기회를 노리네요. 골밑에서 강력한 움직임을 가져간 제럿 앨런. 냅다 찍어버리는군요. 스크린 받자마자 올라가는 미첼. 오늘 사십오 득점입니다. 엠비드를 크로스오버로 제치고 들어가는 커리죠. 몸으로 부딪히며 reverse layup을 올려놓습니다. 정말 멋진 움직임이네요.
Move by Curry.
이건 커리만이 할 수 있는 공격이죠. 그는 바로 삼 점 황제입니다.
One on three, four three.
리바운드 잡자마자 위긴스의 미소를 본 커리. 제대로 식도 패스를 연결해주네요. 포젬스키가 슛감 좋은 커리를 찾았죠. 코너 쓰리를 꽂아넣는 삼 점 황제. 우브레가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는군요. 사 점 플레이까지 얻어내는 스테픈 커리입니다.
He's sort of laughing. He's seen this so many times.
발목이 꺾일 뻔한 우브레.
He just creates space.